네, 오늘의 영상은 멸치탈출 영상입니다. 전 운동 시작 전 오십 킬로그램라는 마른 몸을 가지고 있었고 삼 개월의 운동 후 십 킬로그램가 증량한 육십일 킬로그램가 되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일단 운동 초반에는 근력이 많이 딸리기 때문에 보조기구나 맨몸 운동 위주로 하였습니다. 주로 어시스트 풀업, 스미스 벤치 머신, 그리고 푸시업 등을 위주로 하였고요. 그리고 나서 프리 웨이트를 시작한 후에는 제일 많이 했던 운동이 데드리프트입니다. 아무래도 몸의 코어 근육이 생성돼야 운동하기가 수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나서 제가 제일 많이 했던 운동은 또 한 가지 풀업입니다. 풀업을 많이 해야 어깨라든지 등이 넓어 보이기 때문이죠. 그 외에도 영상에 나오진 않지만 벤치프레스, 스쿼트 등 모든 운동을 하-, 열심히 하였습니다. 저처럼 체중 증량을 원하신다면 먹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먹으면서 열심히 운동을 해야 몸이 좋아집니다. 현재 저체중은 아니지만 조금 더 꾸준히 하여 멸치 탈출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